반갑습니다. 법무법인 든든의 이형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될 범죄, 성범죄와 관련해서 보안 처분에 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범죄를 저지르면 형벌을 받게 됩니다. 흔히들 아시는 벌금, 자격정지, 그다음에 징역 이런 것들이 이제 형벌이 되겠죠. 하지만 우리 형법에서는 형벌 이외에 재범의 우려가 있는 범죄들에 대해서는 보안 처분이라는 것을 규정해서 이 사람들의 교화를 목적으로 여러 가지 사안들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성폭력 범죄의 경우에 벌금형 이상의 처벌, 벌금, 징역, 사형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벌금형 이상의 징역의 경우에 보안 처분을 받게 됩니다.
징역형을 받고 집행유예를 같이 선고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도 보안 처분을 받게 되나요?
네, 보안 처분을 받게 됩니다. 집행유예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징역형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보안 처분이 여러 가지가 따르게 됩니다. 여러 가지 보안 처분이 따를 수가 있는데요. 한 가지 한 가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상정보 등록입니다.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실제 거주지, 연락처, 직업 및 직장 등의 소재지, 소유 차량의 등록번호, 출입국 시 신고 의무, 등록 대상 성범죄 경력정보, 전자장치 부착 여부, 성범죄 전과 사실, 신체정보 등을 등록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본인의 신상에 관해서 수사기관에 계속 신고를 해야 될 의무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공개된다는 의미는 아니고 항상 수사기관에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내 정보를 갱신을 해서 신고할 의무가 부과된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 신상정보 공개 및 고지명령이 있는데요. 신상정보 공개란 공개정보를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공개하도록, 누구나 정보통신망을 통해 조회, 확인이 가능하도록 공개하는 것을 말합니다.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성범죄자 알림이를 이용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내 주변에 어떤 성범죄자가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으로서는 많은 정보가 공개되는 그런 부담이 있게 되는 겁니다. 유의해야 할 것은 이런 신상정보가 공개됐을 때 일반인들은 본인이 확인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공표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지명령이란 고지 대상자에 대해서 공개명령 기간 동안 공개정보나 전출정보 등의 고지정보를 고지 대상자가 거주하는 읍면동의 지역 주민에게 고지하도록 하는 명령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단순히 인터넷 사이트에 접속해서 일반인들이 확인해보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우편으로 알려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는 것을. 이것은 훨씬 더 강력한 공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압박이 되겠죠. 세 번째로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 명령이 있습니다. 흔히들 아시는 전자발찌가 해당되는 것인데요. 이런 전자발찌를 차게 되는 경우에는 항상 배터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관리를 해야 되고 언제나 부착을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신의 발목과 관련된 신체를 드러낸다거나 하는 것도 어려워서 많은 심리적 압박이 되고 실질적으로 유효하게 관리하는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아동 및 청소년 관련 기관 취업 제한이라는 보안 처분이 있습니다. 미성년자가 출입하거나 또는 출입할 가능성이 있는 거의 모든 직업군에 대해서 취업을 제한하는 그런 보안 처분입니다. 이런 처분이 항상 내려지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기관에 취업을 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이러한 보안 처분이 내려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미성년자들이 출입하거나 출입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대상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를 들면 학원, 뭐 독서실, 청소년 출입이 가능한 그런 업소들, 일반적인 식당 같은 경우에는 아예 취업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까지 해당되진 않고요. 다섯 번째로 성교육 프로그램 수강 및 이수명령이 있습니다. 성교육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보통은 한 달 정도 정기적으로 가서 교육을 받거나 일주일 동안 집중적으로 교육을 받기도 하는데, 이러한 성교육 프로그램에 대해서 수강을 하고 이수하도록 명령하는 보안 처분입니다. 이 처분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성범죄자들에 대해서 내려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생계를 하시는 분의 경우에는 시간을 많이 빼앗기는 불이익이 있어서 벌금형을 받는 경우에도 상당한 부담이 되는 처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재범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꼭 받도록 해야 되는 그런 처분이기도 한 거죠. 여섯 번째는 디엔에이 채취 및 보관입니다. 성범죄자들의 경우에는 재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음번에 행여나 이런 범죄가 일어났을 때 쉽게 추적을 할 수 있도록 디엔에이를 채취하고 보관을 하도록 보안 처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처분의 경우에 항상 내려지는 것은 아니고 실제 범죄 내용을 봐서 재범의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 이러한 보안 처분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범죄 보안 처분이 다 내려지는 건가요?
여러 가지 처분들 중에 보통 성교육 프로그램 수강 및 이수명령하고 신상정보등록 관련해서는 전부 해당이 됩니다. 보안 처분이 다 내려지고요. 나머지 처분들에 대해서는 이 사람의 범죄 정도, 재범의 가능성, 그리고 범죄를 하게 된 경위 이런 것들을 따져서 좀 재범의 위험성이 있는 경우에는 추가적인 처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애매한 경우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 처분이 내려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 변호사들을 선임해서 본인이 충분히 재범 가능성은 없다, 피해자와 잘 합의했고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들을 법원에 잘 설명을 하면 그런 보안 처분이 내려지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보안 처분을 한 것으로 인해서 가중처벌을 받는다라기보다는 기존에 동종범죄가 있는 상태에서 범죄를 저지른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중처벌이 될 것이고요. 누범이라고 해서 최근에 처벌받았던 경우가 일정 기간 이내에 있는 경우에는 또 가중처벌하는 조항이 있기 때문에 재범은 항상 가중처벌을 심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보안 처분을 받은 분들은 어떻게 지내나요?
실제 보안처분 받은 경우에 성범죄 중에 비교적 단순한 강제추행이라던가 이런 경우에는 가족조차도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게 징역을 가지 않는 이상 가족들에게 숨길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은데, 보안처분과 관련해서는 이런 부분들이 자칫 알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강한 부담감을 갖고 있게 되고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알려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등록하는 것이야 본인이 가서 등록하면 되는 거지만 신상정보가 공개된다거나 고지된다거나 본인이 전자발찌를 찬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주변에 알려지는 경우에 가족들까지도 같이 피해를 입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곤란을 많이 겪게 됩니다.
성범죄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범죄죠. 피해자는 생명이 침해를 당한 듯한 그런 피해를 입게 되는 거고 그 트라우마는 평생 가게 됩니다. 이런 범죄를 절대 저지르시면 안 되고 피해자의 경우에도 이런 범죄를 입으시면 안 되겠지만 만에 하나 입으신 경우에는 빠르게 변호사를 찾아오셔서 충분히 피해를 회복할 수 있고 가해자가 처벌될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하셔야 될 거고요. 반대로 가해자의 경우에도 본인이 누명을 썼다고 생각을 하거나 억울하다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 충분히 방어력을 행사하실 수 있어야 하실 것이고, 만약에 본인이 억울한 부분이 있더라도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빠르게 죄를 인정하고 선처를 구하는 것이 본인의 적절한 책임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이 될 것입니다. 어느 경우든 빠르게 전문가를 통해서 대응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든든의 이형준 변호사였습니다.